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삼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봉쇄자만 뜨면 무조건 순방하는 게임이 있다? 지난 패치 이후로 거의 모든 덱이 너프 먹은 가운데 돌연변이 덱만 삼 단 버프를 받았죠. 그래서 결국 초가스 망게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고서에서 봉쇄자가 뜨거나 봉쇄자 상징을 주는 증강체가 떠버리면 돌연변이가 어떤 시너지가 나오건 간에 순방이 되어버리네요. 실제로 통계 사이트에서 유일하게 평균 등수가 삼 등대가 나오는 덱이 오돌연변이 덱입니다. 팔 레벨 기준으로 오돌연변이 이거신이 거의 고정이라고 보면 되고, 칠 레벨에서 돈을 충분히 사용하여 초가스 이성과 말자 이성을 붙이는 게 핵심입니다. 초가스템은 봉쇄자 상징의 거결 구원이 가장 좋아 보이지만 봉쇄자 상징 고정에 덤불조끼 용발 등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말자하는 쇼진이나 블루에 복원, 데캡, 모렐 등 딜템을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생각보다 초중반 피관리가 안되는 덱이기 때문에 자세한 운영은 랭크게임 보시면서 알려드릴게요. 게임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콸콸콸! 첫 아이템은 곡궁 먹을게요. 카타 탈론 나왔고요. 그브페어 나왔고요.
좀 간지러울 뭐.
허리띠. 고서 나왔죠. 요즘에는 무조건 고서 뽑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기다렸다가 봉쇄자 올리고 좀 기다렸다가 고서를 넣어볼게요. 음전자. 일단 코그모 사주고요. 고서에서 혁신가 나오면 혁신가 가고 봉쇄자 나오면 초가스 가면 될 것 같아요. 고서 뽑은 사람들이 제일 무섭다. 봉가스 희망자들. 레얼 크크.
어?
좋네요. 레벨업 하고 카타리나 탈론 넣을게요. 여기서 봉쇄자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뽑았네요. 좋았습니다. 일단 순방각 오지게 나왔고 카타리나 봉쇄자 쓸게요. 지금 돌연변이는 처형이에요. 처형. 예전에는 처형이면은 돌연변이 안 갔는데 이제는 뭐 상관없습니다. 봉쇄자가 나오면 무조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네요. 핑 찍힙니다. 봉쇄자 카타리나 핑 찍힙니다. 봉타리나 간다고 거짓 정보 펼쳐주고요. 이기네요. 좋았어요. 연운 먹어서 구원을 만들면 굉장히 좋죠. 카타리나에 그냥 구원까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겼네요. 이겼습니다. 좋아요. 이게 초가스를 넣는 순간 피관리가 좀 안되기 때문에 일단 초반에 무조건 이겨주는 게 좋아요. 초가스를 키울 때 좀 많이 맞고 가기 때문에. 조끼 나왔고요. 연운.
도망쳤어야지.
이러면 거결 바로 만들면 되고요. 초가스템은 일단 완성이고 초가스만 나오면 되는데 일단은 카타리나가 더 셀 것 같긴 합니다. 상대는 트페 이성에 트런들 곡궁 넣어놨고 바이 이성이네요. 여기는 좀 잘 컸고 정직하게 운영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불량식품 돌연변이 하고 있는 건데 템이 다 나왔기 때문에 든든하고요.
<laughs> 약간 봉가스 같은데 걸렸죠? 걸렸습니다. 봉가리나라고 일단 해주고요. 카타리나 이성 봐 이기나요? 일성 카타리나가 이겼죠?
다음엔 도망가.
카타리나 든든하고요. 초가스 나왔네요. 이러면 초가스를 바로 넣어주는 게 좋긴 한데 이러면은 맞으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맞는 걸 감안하고 초가스를 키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자 넣어서 삼 돌연변이 받아줄게요. 상대는 브라움 다리우스 사경호대인 것 같고 카타 이성의 트위치. 초가스가 레오나 먹었죠. 이거 지더라도 이겼네요. 좋았습니다. 증강체 실버 증강체고요. 뭐 꾸러미랑 이런 거 나왔는데 봉쇄자, 봉쇄자 심장 짓겠습니다. 이러면 가렌 넣으면 오봉쇄자가 바로 되죠. 삼 라운드 오봉쇄자입니다. 좋아요. 상대는 거학이 있는 트타가 이성이고 여기도 초가스가 있는데 맑은 정신임에도 불구하고 백스 이성이랑 트타 이성이 됐네요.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상대방은 칠 레벨이죠. 블리츠 먹었고요. 좋아요. 말자하 연운 먹어주고요. 블루 만들어줄게요. 지금 오봉쇄자라 든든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은 뭐 이, 삼봉쇄자 정도의 그 암살자나 비전법사 섞어서 딜 넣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차피 초가스는 뭐 삼, 사봉쇄자여도 안 죽기 때문에 죽네요. 잠시만요. 일단 딜러가 없어서 좀 크게 지네요. 좋았습니다. 지네요. 자꾸 지네요. 연운 또 나왔네요. 북북 나왔고요. 사연운이라 좀 극혐인데 백스 이성 칠 레벨 찍고 여기서 충분히 좀 돌려야 됩니다. 징크스 맞냐?
내가 징크스다. 왜?
말자 이성 블리츠까지 일단 찍어주고요. 초가스 이성까지만 뜨면은 이제 팔 레벨 가도 되는데 문도 일단 오돌연변 일단 올려보고요. 백스는 못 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차피 연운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정손을 바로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스태틱은 좀 각을 봐서 나중에 사용해 볼게요. 말자하가 안 죽었고 이성이 되기 때문에 블리츠가 막아줬고요. 이러면 초가스가 많이 먹는 그림이 나오나요? 이게 초가스가 잘 나와서 간 게 아니라 대깨로 간 거기 때문에 초가스가 웬만하면 이성이 안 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칠 레벨에 돈을 다 써가지고 초가스 이성을 찍어줘야 돼요. 이겼죠. 오돌연변이부터는 고정딜이 들어갑니다. 사이온 나왔고요. 이러면은 삼 돌연변이에 거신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신, 코그모, 초가스.
삼십 킵 일단 하고, 여기는 칠 레벨 사십 골드인데 이성작이 좀 잘 된 그 암살자인 것 같습니다. 말자가 죽어버리면 사실상 딜이 없기 때문에 말자가 살아야 되는데 말자가 지금 샤코한테 물렸죠. 말자가 지금 정손이라서 딜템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죽었네요. 말자가 죽으면 먹나요? 자, 먹었고요. 먹은 건 나쁘지 않아요. 집니다. 고정딜은 사라졌고, 돌려서 초가스 이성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다 돌려서 말자 여섯 마리, 사이온 이성? 이러면 잠깐 쉬고요. 여기는 카이사 징크스가 있네요. 팔 레벨인데 맑은 정신이라서 팔 레벨 사십 골드가 있네요. 여기가 이제 초가스를 용병으로 쓰고 있긴 한데 빨리 팔아줬으면 좋겠고, 카이사가 또 템이 잘 나왔는데 일단은 기물수가 너무 적은 것 같습니다. 징크스 궁 썼고요. 말자 죽었지만 지금 상대방 기물이 거의 없죠. 또 먹었고요. 가인이고요. 사이온 궁 썼고요. 징크스가 뭐 템이 별로라서 전혀 위험이 되지 않네요. 근데 구 레벨 가시겠네 이분은. 장갑을 먹어서 그 복원까지 한번 봐볼게요. 카이사가 나왔네요. 칠 레벨 카이사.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일단 지금은 사용 못해요. 여기는 혁신가 빌드업인 제이스를 찾았고 지금 칠 레벨 오십 킵 하고 있는 건가요? 근데 고서를 제일 처음에 뽑아놓고 안 쓰시고 있네요. 혁신가를 뽑으려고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골드 증강체가 지금 버려지고 있는 거라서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이 라운드 일 다시 사에 뽑은 거를 아직도 안 쓴 거기 때문에. 자, 말자 살아있고요. 말자가 살아있으면 초가스 구원 받으면서 일 쌓고요. 먹어주고 있고 이겼네요. 좋았습니다. 증강체 나왔는데 뭐 사이버네틱 약점 나왔는데 천상의 축복으로 피흡을 올려볼게요. 말자하 일곱 마리, 갈리오가 이성이네. 아칼리가 있고요. 여긴 부익부고 사격의 심장을 먹었는데 갈리오가 이성됐다. 아, 일단 말자가 또 물려서 죽었죠. 이러면 딜러가 없는 상황이고요. 사이온 궁 썼지만 지네요. 문도 이성 돈 나오고 이러면은 라위가 돼버렸네요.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네.
말자하, 카이사,
난 여기 있어.
말자하가 삼성 됐네요. 초가스는 초가스가 일성인데 말자하가 삼성이네. 말이 됩니까 이거? 말이 돼요? 상대는 우르곳 이성이고 니코가 있는 상황인데 징크스까지 떴네요. 일단은 말자하가 그 공템이 없어서 딜이 안 나오고 사이온 공 잘 썼고요. 초가스가 일성이라도 그래도 탱킹 역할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먹었기 때문에 말자가 딜템이 하나도 없고 정손은 딜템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삼성인데도 딜이 좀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처형 때문에 일하고 있는데 아마 그 팔 레벨 가서 오돌연변이 넣으면 고정딜 되기 때문에 일단은 초가스 일성으로 이겼죠. 이기나요? 물음표 찍혔고 처형했고요. 말자 돌연변이 하세요.
초가스 떴네요. 이제 한시름 놓입니다. 삼성 안 돼도 돼요. 상대는 징크스 이성에 약간 맑은 정신인데 구랩을 가신 것 같고 삼 켄치 있고요. 아직 근데 되게 완성이 안 됐죠. 카이사 궁 썼고요. 징크스팀 별로고 처형 그 징크스라서 좀 무섭네요. 오 돌연변이면 고정딜 들어가는데 징크스 궁 썼지만은 일단은 초가스 멀쩡하고요. 말자하가 징크스가 말자하를 안 때리네요. 이거 뭐지? 말자하 살아있고요. 카이사 궁 썼고 먹었죠. 피바라기. 이거는 졌네요. 맑은 정신 하세요. 팔 레벨 가서 카이사 넣겠습니다. 이제 오돌연변이 되고요. 상대는 거거 대천사 아칼리고 이제 고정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말자가 딜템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좀 일을 할 것 같고요. 근데 말자 피가 또 물렸네요. 죽었네요. 잠시만요. 이거 말자가 죽어서 초가스 졌네요. 초가스 딜 일 등. 백캔 먹어주고요. 좀 돌려봅니다. 백캔 말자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말자가 삼성이 돼도 초가스 덱은 언제든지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초중반 피관리가 중요합니다. 상대는 기계용이 나왔네요. 제이스 한마건 냈고요. 용발 제이스인데 처형 당해서 고정딜이라서 진이 일라 거긴 하지만 앞라인이 한 번에 녹았기 때문에 치력신가의 일라거 진 이성인데 그냥 이기는 거 보셨죠? 말도 안 됩니다. 초가스 나와주고요. 사실상 초가스 삼성은 의미가 없고 요네가 저기 삼성각 보내요. 요네 일곱 마리이기 때문에 요네 사주고요.
살생을 위해.
초가스 삼성각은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카이사 이성까지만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초삼이 떠도 그 일 등을 못할 때가 있고 초삼이 안 떠도 일 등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핵심은 봉쇄자 상징이에요. 여기는 우르곳 스태틱인데 피관리가 잘 된 편이고 초월 터졌고요. 카이사 죽었고 스태틱이 좋은 템인 건 맞는데 삼성이나 거신들을 잡기는 좀 어려운 템이죠. 지금은 제가 무조건 이기는 구간인 것 같고요. 딜량 폭발, 고정딜 폭발, 구인수 나왔네요. 지금 블리츠를 쓰는 사람이 없어서 그 말자를 오른쪽에 박은 다음에 문도를 막아줄게요. 암살 대비했는데 암살자 안 만났고요. 요네가 오른쪽으로 와버렸네요. 괜찮습니다. 여기가 피가 일 등인데 요네까지 일곱 마리라 여기가 만약에 삼성이 떠버리면은 제가 순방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견제하는 건 당연하고요. 요네가 가인이 없긴 합니다. 가운데 털고 있고 말자가 궁 쓰고 있고요. 극딜 넣고 있고요. 치감템이 없어서 조금 고생하긴 했는데 요네 죽었죠? 안 죽나요? 죽었고요. 카이사, 서로 카이사지만 오돌연변이 카이사를 못 이깁니다. 좋아요. 돌려볼게요.
여기는 화공상징이 두 개에다가 우르곳 이성에 징크스 이성에 빅토르 쇼진복원 이성인데요. 이거 만약에 제가 이기면 여러분들 무조건 돌연변이 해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value 차이예요 지금. 제가 무조건 져야 되는 value인데 카이 나이스. 징크스 잡았고요. 강 이겼는데요? 이거 맞아요?
사고 좀 쳐보실까?
초가스. 제가 초가스 삼성도 아닌데 지금 사 연승 가져가고 있습니다. 육 라운드예요 지금. 상대 우르곳이고 여기는 징크스가 일성이긴 한데 피관리 잘했는데 후반부에 좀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자가 일단 프리 딜하는 구도 나왔고요. 탐켄치가 오코 이성인데 아무것도 못할 각 나왔고요. 바로 처형 당했고요. 리산드라 궁 써보지만 징크스는 가엔밖에 없고 지금 사이온을 못 잡으면은 그 자매 시너지가 안 터집니다. 공속 느리죠. 이거는 말자가 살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는 각이 나왔다. 카이사 궁 썼고요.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초가스가 이성인데 육 라운드도 버티고 있어요. 가고일 먹겠습니다. 요네가 이미 죽었고요.
징크스다.
카이사 이성이나 초가스 삼성 노리면 되고요.
모든 게 또렷 보이네.
괜찮습니다. 지금 우르곳만 두 명 남았네요. 일단은 사이온 그냥 가운데 배치하면 되고요. 탐켄치는 또 거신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여기는 정손의 징크스 이성, 빅토르 이성에 화공상징이 두 개고요. 탐켄치 패하고 리산드라 한 방에 먹었고요. 카이사 궁 썼고 사이온 궁 잘 들어갔죠. 빅토르 마나 채우고 징크스 궁 썼습니다. 일단 우르곳이 공격당하고 있고요. 초가스 피가 안 빠지죠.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진짜 그 옛날에 사이온 그 너프 전에 그 느낌이에요. 여기도 끝났네요. 이겼죠. 봉쇄자 상징이 있으면은 무조건 초가스 하시고 칠 레벨에 초가스 이성, 말자 이성만 찍으면은 순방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삼성이 뜨면은 일 등까지 가져가는 거고요. 여기까지입니다. 봉가스 하세요.